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주식시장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이 심상치 않죠. 예. 어제 미국 증시의 급락과 아울러 일본 니케이 지수가 3.2%가 급락하는 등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 주요국 증시가 하락을 했는데요. 오늘은 좀 미국의 주식시장이 좀 반등했죠. 이렇게 미국 증시가 급락한 영향으로 우리나라도 코스피와 코스닥이 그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저께 매도도 했고, 역시 뭐 오늘 또 기관에서 이제 그 매수를 했는데요. 하락해서 또다시 오늘 연고점을 경신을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또다시 1140원대로 진입을 했고요. 특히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에다 사실은 국내 경기 둔화 같은 악재가 쌓여 있는 것을 감안하면 국내 증시는 당분간 계속 불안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26일 코스피 지수는요, 전날보다 36.15포인트, 1.75%가 내린 2020.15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코스피가 2020선까지 떨어진 것은 지난해 1월 2일 이후 약 1년 10개월 만입니다. 이날 코스피는 전날보다 3.27포인트 0.16 오른 2026.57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나 장 초반 외국인과 기관의 매물이 나오며 하락 전환해 난폭을 키워 장 한때 2.8.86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기관들이 순매수로 돌아서면서 난폭을 일부 만회를 했는데요. 이렇게 코스피 시장에서 이날 외국인들은 홀로 1777억 원을 오늘 순매도했고요. 개인과 기관은 각각 619원, 19억 원, 기관은 1033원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단기간 안에 회복은 조금 어렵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전자산의 비중을 높여가는 방식으로 대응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 이유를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이 심상치 않은데 이렇게 난폭을 키우면서 가격이 하락하는 이유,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를 소개한다면, 첫 번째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에 따른 관세 문제입니다. 또 지금 미국은 임금 상승 등으로 인해서 미국 기업들의 비용 부담이 증가되기 때문에 실적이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은요, 기업들의 실적이 우려됩니다. 아마 내년에는 수출 증가율이 하락하지 않을까 전망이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수출 중에 가장 비중이 많은 게 중국인데, 이런 중국과 미국 간의 분쟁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중간 생산품의 수출이 저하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갑니다. 특히 기업들이 설비 투자가 좀 이루어져야 되는데 설비 투자도 둔화되고 있고요. 또 내년에는 건설 경기가 하강 국면을 맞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건설 경기가 안 좋으면 모든 전반적으로 내수가 부진될 수밖에 없고요. 내년에는 경제 성장률이 한 2.6%까지 하락할 전망입니다. 또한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는 2.25가 되죠. 2.25인데 아마 12월 달에 또 기준금리를 파월 의장이 인상하게 되면 1포인트 차이 나기 때문에 아마 11월 30일경에는 한국은행에서도 기준금리를 인상시키지 않을까 전망을 해봅니다. 또한 이렇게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인상, 만약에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차이가 1% 이상이 차이가 된다면 이런 자본 유출도 우려가 심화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그렇게 보게 되면 주식시장은 하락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한국 경제는 늘 그 미국 경제의 정책 변화에 따라서 경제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통화 정책을 수립하는데 금리를 내년에도 여러 차례 인상을 시킨다면 속도 조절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한국의 정책 변화가 달라질 겁니다. 특히 트럼프의 대중국 그러한 그 공세가 격화될 거냐 완화될 거냐, 격화되는 정책이냐 완화되는 정책이냐에 따라서 한국의 주식시장도 크나큰 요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00포인트 이하로도 하락할 수 있다고 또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비중, 안전자산의 비중이 높은 그 방식으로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경제적인 재산 가치를 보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은 주식시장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